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 바로 지난밤 11시에 실시되었던 닌텐도 다이렉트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번 닌다에선 올 겨울부터 내년 봄까지 출시될 게임들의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졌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다양한 소식들 중 가장 핫하고 또 이번 닌다에서 처음 공개된 소식들 위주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나머지 작품들은 영상 마지막에 아주 빠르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지난 닌다미니 이후 약 3개월 만에 진행된 닌텐도 다이렉트에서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깜짝 소식으로 공개되었는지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 첫 번째 소식은 바로 파이어 엠블렘의 새로운 신작 파이어 엠블렘 인게이지입니다. 이번 신작은 전작 풍화설월에 이은 17번째 본가 시리즈이지만 새로운 지역과 함께 등장했던 전작들과 달리 구작의 세계관을 공유하는 작품인데요. 지금으로부터 1000년 전 사람과 사룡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고 사람들은 이 세계의 영웅 문장사의 도움으로 사룡을 봉인, 전쟁을 끝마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봉인은 약해져만 갔고 결국 봉인이 풀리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추가로 이번 작에선 문장사의 힘을 빌리면 일시적으로 status가 상승하거나 문장사와 캐릭터가 합체하면 강력한 필살기를 구사할 수 있게 되는 등의 새로운 시스템도 도입되었다고 하네요. 또한 파이어 엠블렘 인게이지의 첫 공개 트레일러는 우측 상단 위의 카드에서 한글 자막으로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요. 파이엠 팬이라면 꼭 시청해주세요. 제노블레이드 3의 유료 추가 DLC 익스팬션 패스 2탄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는 10월 새롭게 추가되는 익스팬션 패스 제2탄에선 새로운 히어로 메카 소녀 이노가 추가되는데요. 노포닉 브레이브의 클래스인 이노를 아노라이즈라 불리는 특별한 customize를 할 수 있으며 이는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하이 에테르를 모아 이노를 더욱더 강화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추가로 강적 챌린지 배틀과 새로운 히어로 퀘스트 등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스플래툰 3 발매 이후 처음으로 진행될 페스티벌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24일 오전 9시부터 26일 오전 9시까지 진행되는데요. 이번 페스티벌의 주제는 무인도에 가져간다면 이라는 주제로 도구, 식량, 오락용품 중 하나를 선택하여 참가하게 됩니다. 한편 지난 전야제 패스 때는 가위바위보 중에 바위가 승리했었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진영이 승리할지 매우 기대가 되네요.
도트 그래픽과 3D CG를 융합한 HD 2D의 새로운 시대를 연 옥토패스 트래블러가 약 4년 만에 새로운 신작인 옥토패스 트래블러 2로 돌아옵니다. 이번 신작은 솔리스티아라 불리는 새로운 시대에서 새로운 8명의 주인공이 펼치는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이번 신작은 공식 한국어를 거쳐 내년 2월 출시되며 다음과 같은 collector's edition으로도 출시된다고 합니다. 구성품은 게임 본편과 8명의 주인공의 흉상 피겨 그리고 퀄팅백이 포함된다고 하네요. 추가로 본작의 보다 더 상세한 내용은 오는 17일 2022 도쿄게임쇼에서 공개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피크민의 신작 피크민 4 소식인데요. 아직 상세 게임 플레이 장면 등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2023년 출시될 것임을 예고했으며 이번 작에선 지면에 가까운 피크민의 시점으로도 게임을 할 수 있어 다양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지난 2011년 닌텐도의 위로 출시되었던 별의 커비 위가 디럭스라는 이름을 붙여 리메이크 출시됩니다. 이번 작은 리메이크되어 출시되는 만큼 카툰 렌더링과 캐릭터 외곽선의 도입으로 캐릭터의 모습을 보다 선명하고 디테일하게 바꾸었으며 추가로 원거리 공격에 적합한 캐논은 물론 근거리 적들도 물리칠 수 있는 강력한 펀치 기술 등을 사용하는 새로운 카피 능력, 아머의 추가 등이 공개되었습니다. 거기에 새로운 서브 게임들의 추가 또한 공개되었는데요. 메인 스토리 게임은 물론 서브 게임 역시 최대 4명이 함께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오직 2인 플레이만 지원하는 멀티 전용 게임 잇테이크투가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본 게임은 친구 혹은 가족과 함께 즐기는 멀티플레이 전용 게임으로 플레이어들은 한 쌍의 커플이 되어 온갖 험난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잇테이크투는 다소 관계가 소원해진 한 부부가 주인공으로 주인공들은 하나의 사건으로 인해 인형으로 변해버린 뒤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기 위해 온갖 역경을 헤치고 최종적으로 부부의 사이가 다시금 회복되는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이번 스위치 버전 역시 함께 플레이할 2명 중 한 명만 게임을 가지고 있다면 나머지 친구를 무료로 초대하여 함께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래요. 캡콤을 대표하는 호러 액션 게임 바이오하자드가 스위치에서 클라우드 버전을 지원합니다. 이번에 추가되는 클라우드 버전은 바이오하자드의 최신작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로 주인공 에단 윈터스가 납치당한 딸을 구하기 위해 긴 여정을 그리는 작품입니다. 또한 이번 빌리지를 시작으로 빌리지의 전일담을 그리는 바이오하자드 7, 라쿤시티의 이야기를 그리는 바이오하자드 2, 3 역시 올해 안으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추가로 클라우드 버전인 만큼 본작의 퀄리티를 사전에 확인할 수 있는 체험판 또한 추후 배포된다고 하니 구매 전 체험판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평범한 시골 소녀의 비밀을 그리는 라이자의 아틀리에 시리즈가 마침내 마지막 3편을 출시합니다. 라이자의 아틀리에 시리즈는 매력적인 주인공은 물론 그녀와 함께하는 주인공들, 그리고 대폭 개선된 편의성 등으로 큰 호평을 받은 작품인데요. 이번 마지막 모험은 고켄섬에서 일상을 보내던 라이자와 친구들이 수수께끼의 군도에 대한 소식을 접하면서 시작됩니다. 이번 모험의 무대는 여러 개의 맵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광활한 필드로 구성되어 있고 각 지역을 로딩 없이 넘나들며 자유로운 모험이 가능하게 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추가로 이번 파티 멤버는 총 11명으로 현재까지 등장했던 캐릭터들과 제휴할 수도 있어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데 있어 아주 적합한 작품이 될 것이라고 하네요. 또한 본작의 추가 상세 내용은 오는 15일부터 실시될 2022 도쿄게임쇼에서 공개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9월 올겨울과 내년 봄까지 출시될 새로운 닌텐도 게임들에 대한 주요 소식들을 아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번 닌다에선 어떤 소식이 가장 반가웠었나요? 저는 이번 행사에선 별의 커비 위의 리메이크 소식이 가장 반가웠는데요. 커비 시리즈의 재미와 보장된 작품인데다 제가 또 워낙 커비 시리즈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디스커버리도 좋았지만 커비 하면 횡스크롤 액션이기에 해당 장르의 관련 작품을 또 기다리기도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구매하실 예정이신가요? 모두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자고요. 추가로 클로징 이후에 이번 닌다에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그리고 많은 게이머들이 손꼽아 기다렸던 최신작의 트레일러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 꼭 시청해주시길 바라고요. 해당 트레일러 이후엔 주요 소식들 외 기타 소식들도 빠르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 플레이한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